전멸 점화 신지드네. 야, 신지드 오랜만에 상대해보는데 한번 상대해봅시다.
난 바쁠 뿐이야.
신지드한테는 절대로 질 수 없이 또 내 신지드 숙련도 굉장히 높은 사람들 많이 만나봤거든요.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일단 기본적으로 신지드 상대하는 방법은 많이 쉬워요.
내 손에 이미 더럽혀졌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방구차 따라가는 거 아니라 했는데 저 방구차 따라가면은 혼나요.
종료했습니다.
질식사예요, 질식사. 안돼요. 저 방구차 전멸점화거든요. 인장질하네.
전쟁의
날 상대로 인장질을 하시겠다. 오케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그 뒤엔 책임이 따르는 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내와 끈기. 정글 속으로
에이, 저 뱅구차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지울 수 있을라나?
이제 봐주지 않는다.
끝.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일단은 와드 지우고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로 이득을 볼 수 있고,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상대방이 역버프라네요. 좀 조심을 해야겠죠? 와드 받고, 지금 신지드 부시 안에 있고 조심합시다. 1레벨 가스가스 배웠거든요.
생존은 늘 처절하다.
상당히 건방지신데요, 신지드님. 직공 터지면 좀 많이 아파. 니만 풀 있나? 나도 풀 있다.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멍청하네. 애가 멍청하다. 니만 풀 있니? 나도 풀 있는데. 그리고 니 풀 빠지면은 도망갈 때는 의학인데 니 친구 죽었네 밑에서.
재장전.
어이 아야, 일로 와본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로 둘 다 같은 점화끼리 노플이면은 누가 이길까요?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생각을 해보세요 신지드님. 나 티모예요.
그 착각하지 말라고. 착각하지 마. 니 이제 어떡할래? CS 먹으러 오면 죽는 거야 이제. 그냥 집 가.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잘 가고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니? <laughs> 뭐하니? 그 와드를 내가 해놨어요. 죄송한데.
언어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아, 팀 오는데 그냥 개기면 집 갈 수 있겠지 싶었구나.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응? 신중하지 못하는구나. 방구차 상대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일단은 거리 차이를 이용해서 그냥 일명 뚜벅이 팩이라고 하는데
학살은 내게 맡겨라.
뚜벅이 패듯이 그냥 패면 돼요. 다리우스 패는 거에 약간 하위 호환. 다리우스 상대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신지드 상대로 차근차근 연습을 해서 다리우스 거리 조절해가면서 매나 그 약간 뭐라 해야 되노, 메커니즘은 똑같습니다.
휴식은 사치다.
신발부터 가요. 신발에다가 극딜 갑니다. 다리우스 상대랑 똑같아. 다리우스 내가 신발부터 가고 극딜 가잖아요. 이거 안 갑니다. 이거 다리우스 상대할 때 이거 안 가요. 바로 이거 띄워요. 왜냐, 갈 필요가 없으니까. 왜 갈 필요가 없냐? 어차피 안 맞으면서 나만 패면서 싸울 거예요. 다리 킬 잡을 때, 다리 딸 때 보면은 공통점이 다리만 신나게 두드려 맞습니다.
정글과 난 하나다.
어쩔 수가 없어요. 다리는 뚜벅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우리는 킹과 티모고. 오케이? 자, 그리고 딜 교환할 때 어떤 식이 되어야 하냐면 한번 딜 교환 해볼게요. 저거 쏘죠?
둘, 셋, 넷!
W 키고 그냥 튀세요.
이 티모 배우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조진 것 같긴 한데 살려주세요. 형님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방구 오지게 쏘시는데.
절대 보지 마라.
앨리스 나이스.
적을
승전보 딜 박아놨다. 평타 한 대 더 박았죠? 나이스. 이득. 자, 은신으로 어떻게든 이득 봤다. 이러면 라인 당겨지고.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자, 그리고 우리가 신발을 가면 좋으니까 신발 하나 사고, 도랄링 과감하게 팔자. 어차피 20초 뒤에 점하고 얘 이제 킬각이거든요. 마간신 나오고 점화가 있으면 방구차 정도는 무난하게 씹어 먹어야 그것이 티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씹어 드시면 됩니다. 오케이?
순수의 시대는 갔다.
뭐 치아가 부실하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티모한테는 이가탄탄 이간탄 마간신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PPL 아니에요. 다레베입니다.
저주를 위한 복수다!
장판 깔면은 뭐라고요? W 쓰고 도망가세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못 따라잡아요. 딜교환은 무조건 걸어주시고 무조건 거는 거예요, 티모가. 딜교환이라고 하면은 뭔가 잘못된 말이지. 딜 넣어주세요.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그냥 패세요. 마주치면 패세요. 마음에 안 들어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고요? 패세요. 우리 어차피 신발 샀잖아. 왜 신발을 샀는데? 어? 거리 안 주면서 패려고. 쫓아가면서 패려고. 야, 뭐야 얘. 찔끔찔끔 방귀 끼네. 너 그렇게 하면 나 못 볼 줄 알았니?
아파도 참아.
어. 너 이 새끼 굉장히 지능적이구나.
버섯 하나, 시체 하나. 좀 아플 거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와드 한 번만 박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뭐야 얘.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뭐지? 방금 요쪽에 정글로 왔죠? 다 봤거든요. <laughs> 근데 뭐지? 거리가 안 되는데 무엇일까요? 무엇을 하고 싶었던 거죠?
영원히 잠들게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자, 일단 이 친구 궁도 빠졌고 점멸도 없겠다. 라인 밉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안 가면 죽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혹시 몰라서 부시 확인해주고 채굴하세요.
두려움의 냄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뭐 어쩔 낀데. 니가 뭐 어쩔 낀데. 어이 뚜벅이. 먹고 싶으면은 그 방구방구로 먹어. 방구방구. 어? 살짝만 뭉쳐줍니다. 라인 당길 거예요. 버섯 깔고.
좀 놀랄 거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저만은 이제 이어 들어가면 죽는 거거든. 한 방에 조집니다. 한 방에. 왜 조지는지 잘 보세요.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그 뒤엔 책임이 따르는 법.
미안한데 내 신발이라고. 미안해요. 신발이에요. 끌면 어떡할 낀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할 건데? 어? 앨리스 와도 내 못 이기는데. 어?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방심은 금물이다.
밀던 대로 밀어주시고요. 앨리스 미드.
전장의 지배자.
방구차는 티모를 죽어도 못 이긴다. 저번에 만난 방구차가 200만 점이었나? 숙련도가? 이 숙련도 200만 점의 다이아 같으면은 못하는 신지드는 아니야. 어느 정도 신지드에 대한 챔프 이해도가 좀 있는 편이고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한 숙련도거든요.
후원군 따위 보지 않는다.
난 신지드 좀 한다.
투하 완료.
약간 그런 느낌? 한번 따자.
사방에 티모다. 생존은 우리 커다란
가야지. 플까지 생각해서.
정신없을 거다.
전장의 화신.
Good. Mid 쌈 날락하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전설의 출현.
자, 지금 빵구차가 1kill 4death 0어시, 내가 3kill 1death 2어시, CS 앞서고 있죠. 14개 앞서고 있어. 아, 16개구나. 오케이, 오케이. 더센 빼센 요새 안 해가지고 구몬학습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내가 앞서고 있고, leveling은 1레벨 앞서고 있네요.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점화가 쿨 타임이 30초 남았고. 근데 이제 점화 없이도 잡거든요, 솔직히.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이 정도 <coughs> 파밍된 것 같으면은 점화 없이도 그냥 잡아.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솔직히 내가 CS를 잘 못 먹어서 성장 차이가 좀 많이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
한때는 나도 작은 아이였다.
난 자부하거든. 내가 잘 먹는 편은 아니야, CS를. CS만 잘 먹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지.
걸렸구나.
얘 싸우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laughs> 신지드 형 너무 쳐맞아서 정글 전학 갔네 이러는데.
아무 느낌 없다.
신지드 형 top에서 오지게 두드려맞고 미드로 전학 갔습니다. 아, 전학 보내드립니다. 맡겨만 주세요. 지금 있는 학교가 편안하지 않으시다고요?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쯤에 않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교로 언제든지 신속하게 전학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퍼블 포탑 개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금 자르반이 잘해가지고 아래 라인은 다 터졌거든요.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근데 top은 혼자 터트렸잖아. 혼자. 물론 아까 자르반이 백업 온 것도 있긴 한데 그 전에 일단 솔킬은 내가 땄잖아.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이길 수 없는 상성이야. 같은 독과 독으로 맞붙었을 때 무조건 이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다 이 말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서 리안드리 하나만 사옵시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얘도 이제 템 좀 사왔기 때문에 저렇게 잡템을 많이 사오면은 나는 코어템으로 비벼야지.
벽을 기대하리라.
이제 이렇게 템 사가면은 평큐 평평평 맞으면은 죽을라 그럴걸.
정글과 난 하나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매. <laughs> 저 뭔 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터진다. 와, 노랑노랑하다. 이거 글로벌 골드 차이가 이마이 많이 난다고 지금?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와, 쟤들 그냥 숨을 못 쉬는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라이엇이 고통받는 나의 매칭을 헤아려 주었다.
이 천하의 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
드디어 살아나온 매칭을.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정을 주지 마라.
1, 2, 3, 4, 5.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잠깐만 숨어. 나 아직도 11레벨이 아니네. 레드 있나? 없네요. 먹고 내려갔네. 얘네는 top 안 막나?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난 그렇게 잘 큰 편이 아닌데.
순수의 시대는 갔다.
하긴 미드 막기도 지금 벅찬데 top으로 올 <laughs> 여유가 있겠냐 하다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11레벨.
이제 봐주지 않는다.
자, 1, 2, 3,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너무 싱거운데 신지드 상대법이었어요. 너무 어이가 없네. 딱히 사람들이 보고 배울 점이 없을 것 같은데. 큰일났네. 3kill 1death 2어시. 딜량은 <laughs> 야, 나 딜량 뭐야? 야, 신지드 딜량. 야, 신지드가 나보다 훨씬 높게 나왔네. 야, 이건 안되겠다.